님은 레알 쪽인 바르샤 쪽인 님들 저런 새끼가 제일 씨발 진짜 개 아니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왜 편을 갈라요 갑자기? 말? 나는 그냥 이 경기를 중립적으로 봤을 뿐이야. 내가 여기 누가 우승한다해서 전혀 기분 나쁠 거 없어요. 굳이 따지면 첼시 쪽인데 난 첼시 쪽이어도 잭슨 이거 엘보 이런 건 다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인데 내가 여기에 이입을 할 뭐 필요성도 모르겠고
다행이다.
주제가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심판 이거 잘못하면 매수까지도 선동이 가능해서, 게다가 레알마드리드는 계속 심판 관련해가지고 형평성에 관한 압박을 받아왔던 클럽이라서 VR 마드리드 이렇게 있잖아. 일단은 최근에 엘클라시코 진짜 정말 지겹도록 심판 얘기 계속 나오는데 근데 진짜 너무 재밌는 매치들이 나오긴 했거든. 그러니까 레알마드리드 팬들은 불행하겠죠. 엘클 4연패를 당했으니까. 이렇겠다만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레알 대패 올 치열한 경기 이게 나와버리니까 재밌거든. 그래서 제3자 입장에서는 되게 재밌다는 평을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 시즌에 바르셀로나가 4번 연속 패배했고, 근데 이거랑 별개로 심판 이슈 너무 많아요. 약간 그거야. 그 페미니즘, 젠더 이슈 이제 보기 싫잖아. 안티 페미니즘이든 진짜 페미니즘이든 그냥 꼴 보기 싫잖아요. 막 한여특, 씨발 한남특 이지랄하는 거 이제는 옛날에는 솔직히 재밌기도 하니까 어쩔 땐 내가 최전방에 서가지고 막 말 많이 붙이고 이랬는데 키보드가 됐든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든, 근데 이제는 진짜 그냥 지겹잖아. 씨발 그냥 얘기하기가 싫잖아요. 그런 것처럼 슬슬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것도 그냥 누가 가해자고 누가 더 책임 있고 이걸 떠나서 제3자 입장에서 그렇긴 한데 타임라인을 정리하자면은 심판 관련 이슈가 그거부터 시작하지. 이게 코파델레이 결승전이거든요. 여기서 그 RMTV인가? 이게 시작이죠. 여기서 이제 공개적으로 심판에 관련해서 불만 토로를 한 게 시작이었고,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레알이 결승전에서 지는 판국이 나와버리니까 이때 뤼디거가 지랄했던 거. 세 번째가 인테르 경기 끝나고 정확히 챔스 4강 끝나고 바르샤 측 선수 플러스 라포르타가 심판 관련해서 코멘트 세게 한 거. 그리고 네 번째가 레알마드리드한테 유리한 판정이 돌아간 거 맞지? 결국에는 PK가 안 나온 거니까. 근데 그거에 관해서 다행이다라는 코멘트가 나온 거. 이 네 가지죠. 최근에만 보더라도 네 개야. 이게 고작 여러분 일주일 안에 나온 이슈입니다. 이게 재밌다고 하면서 즐길 수 있는 사람이면 이보다 재밌는 상황은 없긴 할 텐데, 근데 너무 지금 템포가 빠르기도 하고 나는 못 따라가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렇고 음바페 선제골 옵사이드 논란, 이거는 제가 어제 말했죠. 이게 관점이 뭐였냐면은 근데 패스가 부정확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패스가 마치 비니시우스한테 가는 듯이 부정확해가지고 이건 옵사이드 자체로 안 볼 수 있다고 생각은 했어. 근데 다만 이 판정은 옵사이드가 불리게 되면은 이 슈체츠니의 태클 자체는 없는 시퀀스가 되는 거기 때문에 PK가 안 나오는 게 맞지만, 그렇긴 하더라도 이 장면만 봤을 때는 이 크로스가 너무 아래로 향했고 마치 이 비니시우스로 타겟팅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갈릴 수가 있고 PK 불려도 크게 이상하지 않은 장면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두 번째가 이건데 이거는 심판 성향이거든. 이거 위에 거는 성향이라기보다는 정론으로 봤을 때 충분히 이렇게 추론이 가능한데 이 장면에 한해서는. 근데 이거는 논란이 여전히 될 만하지. 이거 직후에 이제 음바페가 멀티골을 성공시켰기 때문에 팔 잡았고 발 밟았죠. 예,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이건 충분히 파울 얘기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그래서 이때 경기 보면서 이거 왜 파울 아니지 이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 추아메니 파울 논란, 이게 완벽한 득점기의 저지가 맞다고 봐야 되나? 이거 화면 너무 작아서 그냥 스킵할게요. 이거 잘 모르겠다. 다음 거.
뭔 소리야? 이거 옵사이드로 취소되지 않았어요? 이거 완벽한 헐리우드였고 더영 발하고 이게 안 맞았거든? 근데 이건 애초에 옵사여가지고 애초에 들고 나온 장면이 아닌 것 같은데? 예, 이건 옵사가 먼저라 가지고 이건 애초에 상관이 없죠. 예, 당연히 옵사가 먼저 나온 상황이라 가지고. 음바페 옐로카드 관련해서 옵사 위치에 있는 선수가 공을 잡고 시뮬을 해도 옵사이드 선언 이후에 옐로를 줘야 된다고 나와 있다고요? 그래요? 저 말이 사실이면은 음바페는 옐로카드 받아야 되긴 했네. 이건 왜냐면은 진짜 존나 누가 봐도 100% 시뮬이고 이런 시뮬을 옐로 받아야 되긴 하거든요. 접촉 자체가 없었어가지고. 저 말이 맞으면은 음바페는 옐로 받아야죠. 그럼 이것도 오심인 거지. 그렇게 되면은 VAR로 변화가 일어나더라도 헐리우드는 절대적으로 적용이 된다 이거죠. 헐리우드에 관한 파울은 인정이 된다 이거지. 이거는 진짜 많이 갈리거든요. 나도 이거 진짜 라이브 입중계하면 진짜 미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봐봐요. 이렇게만 보면 무조건 핸들이긴 해. 근데 이게 정면 앵글로 보잖아요. 그나마 이제 반박이 가능한 여지가 뭐가 있냐면 추아메니가 여기서 의도성을 보면은 공이 날아올 때 팔을 살짝 접어요. 접는 도중에 맞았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딱 보면서 아 이게 접는 의도가 있어가지고 그치, 그 뒤에 또 쿠르투아가 있다 보니까 골이 아닐 수도 있거든. 근데 정작 그것도 있지. 이게 공이 통과되고 나서 손을 안 맞고 넘어갔을 때 쿠르투아가 정면에 있다 하더라도 막는다는 보장을 어떻게 해? 맞잖아. 축구 선수가 기초적인 실수 한 번 안 해요? 이게 혹여나 그 기초적인 실수가 나올 수 있었던 경우에서 하나면은 이건 어떻게 그렇게 단정 지을 수가 있어? 이 말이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저 핸들이 가나전 수아레스 마냥 뭐 진짜 명백하게 들어가던 거 골라인 바로 앞에서 막은 건 아니지만 이게 골이 아니라고 단정 지을 수가 있냐라는 생각을 또 할 수가 있고, 심판도 분명히 판정하기 되게 어려웠던 판정이라고 난 생각을 하는데 나도 진짜 너무 코멘트 붙이기 어렵거든요. 무서워. 왜 무서우냐면 이게 지금 내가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입고 나왔다고 뭐 레알 팬들이 와가지고 저 새끼 씨발 바르샤 좋아하네, 와 첼시 팬이 씨발 바르샤 지지하네, 이지랄 할까봐. 아 이게 님들 안 그럴 것 같죠? 그런 새끼 존나 많아요. 나는 어느 팀을 싫어해서 그 의견에 변질을 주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감정적인 호소를 하는 게 아니면. 근데 그것 때문에 좀 의식이 돼 이제 슬슬. 그래가지고 말을 붙이기 되게 무서운데, 근데 뭐 축구 스트리머로 태어났으면 이런 건 다뤄야겠죠. 지금 운명이라 생각하고 감내하겠습니다. 예, 마음껏 폄호하십시오 저를. 아 이거 PK 줘도 문제 없었을 것 같긴 해. 이게 의도성이라는 게 진짜 너무 그 폭이 넓어. 너무 이의심이 깊은 것 같아. 그러니까 막으려는 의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저렇게까지 과대 해석할 필요가 있나 이거지. 의도가 있는 건 알겠어. 근데 결국에 떼어졌잖아요. 이런 맞았으면은 뭐 핸들 나와야 되지 않나. 그리고 이 판정의 해명이 난 가장 잘못된 게 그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차라리 의도성을 얘기했으면 난 오히려 납득됐을 것 같거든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뒤에 키퍼가 있어서 명백한 득점 기회 저지가 아니라서 PK를 안 줬다? 이게 말이 되나? 명백한 득점 기회가 아니더라도 슈팅을 그냥 아무데나 때렸을 때 유효 슈팅이 아니더라도 팔에 맞았으면 PK를 주거든요. 애초에. 그러니까 그 슈팅의 가능성을 떠나가지고 이 수비수가 손을 쓰는 과정에서 의도성이 있냐 없냐 이걸 배제하고 다른 그 변수가 없어 애초에 이 핸들 PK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나로호 슈팅이었어도 이거는 핸들 때문에 PK 충분히 나올 수 있었다고 보는데, 근데 이게 PK가 아니라는 근거가 쿠르투아 때문인 게 좀 신기해요. 난 이거 잘 모르겠어. 그치? 시소코도 딱 그랬거든? 시소코 그때 마네 크로스인가 그거 아니에요? 그 결승전 때? 올라와가지고 이래가지고 맞은 거잖아. 근데 그게 골이랑 뭔 상관이야 솔직히. 그 크로스가 골로 연결되는 상황이 아니었잖아. 오히려 시소코 골 맞고 골 가능성이 더 높아졌어. 그 손 맞고 굴절돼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차라리 가능성을 따지면. 그러니까 이게 왜 키퍼가 이건지 모르겠어. 이게 손에 맞는 의도성 때문에 줬다 안 줬다 이 얘기를 하더라도 갈릴 수가 있는 주제인데, 근데 하필 이 해명이 쿠르투아 관련해서 해명이 돼버려가지고 이건 좀 되게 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심판의 해석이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감히 붙여봄. 그 다음에 페르민 골 취소인데요. 근데 이게 내가 안 보고 말하는 거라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 나는 기억상 그랬어요. 페르민이 그걸 피할 수가 없었던 걸 기억하는데, 사각지대에서 볼 날라와가지고 손 맞고 떨어진 거를 2차 경합을 발베르데랑 붙고 나서 그 다음에 거기서 페르민이 경합을 이겨내가지고 그래서 득점을 성공시킨 걸로 아는데, 기억상 그렇거든요. 못 피하는 각이었어, 내 기억상. 근데 애초에 근데 이거는 그 의도성을 떠나서 뭐가 문제냐면 이거 자체가 VAR 때문에 취소가 됐잖아요. 근데 페르민 손에 공이 맞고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 발베르데가 공을 이미 가져갔잖아 한번. 그 다음에 경합을 통해서 페르민이 다시 뺏은 거잖아요. 근데 이게 발베르데가 공을 가져감으로써 이 시퀀스가 끝난 거래. 득점 시퀀스가. 기준이 그렇대요. 그래가지고 이걸 VAR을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골이 취소가 된 과정은 VAR 때문이지. 그게 문제가 된다고 함. 전현직 심판이랑 전문가들이 이 골 취소가 오심이라고 지적하는 이유가 그거라고 하는데, 근데 시퀀스가 종료된 이후에 VAR로 골 취소가 돼가지고 문제가 됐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FIFA 규정을 고려할 때 공격자의 핸드볼 상황에 의도적으로 상대를 제치거나 공을 지키는 데 사용된 것이 아니라 우발적인 경우라서 핸드볼로 보기 어렵다. 첫 번째 사유만으로도 이 건은 VAR로 골 취소가 될 수가 없는 거 맞고, 그리고 두 번째로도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거는 우발적이거든요. 정말로 페르민이 의도해서 이게 맞은 느낌이 아니라서 그래서 명백한 오심인 것 같아요. 이래 엘클라시코가 요즘 미치겠어요 나도. 근데 이게 봐봐요. 여기까지 뭐 그럴 수 있다. 어제 결국에 바르샤가 이겼고 아 판정 좀 이상했는데 뭐 그럴 수 있어 이 얘기가 나오는데, 문제는 진짜 문제는 뭐냐면 이거야 이거. 어제 엘클 직후 다행이다라는 코멘트가 VAR실에서 나왔다는 건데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이 VAR 판독을 페르민 건을 이제 맡아가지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심판 쪽에서 다행이다라는 발언이 나왔다고 함. 이게 너무 자극적이잖아요 엄청. 근데 전문을 보면은 어떤 게 있냐면 대화 흐름을 봤을 때 방금 핸드볼을 감지했고 이거를 주심한테 올바르게 전달할 수 있어가지고 다행이다라는 말이었다고 해요. 의도 자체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만 제목을 잘라서 보면 진짜 미친 새끼인가 싶긴 한데 이렇게 보면 약간 이해되지 않아? 그래도 이 정도는? 이건 있죠. 민감한 상황에서 다행이다라는 말을 해가지고 오해를 사게끔 지가 했지. 바르샤 안티팬이어가지고 이런 거면 이제 문제 되는 거죠. 근데 나는 인간의 기본적인 지능에 관해서 어느 정도 믿기 때문에 그런 의도로 다행이다라고 말을 안 했을 거라고 봐. 어떤 멍청한 새끼가 지가 편파 주심이라는 프레임을 갖고 싶게끔 행동을 하겠어요. 판정에 그게 티가 날 수가 있어도 약간 리버풀 싫어하는 새끼 걔 이름 뭐였죠? 쿠트인가? 걔 맞나? 어쨌든 걔 마냥 무슨 어느 한 지역을 싫어하는 거를 드러내는 걸 누가 좋아해요? 그건 애초에 자기한테 너무 불리한 상황을 만든 거라서 상식적으로 능지가 있으면 굳이 그렇게 할 의도가 아닐 거라고 봐. 오해는 할 만하긴 한데 근데 그 의도로 말했을 가능성은 적다. 이 사람들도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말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내 생각은 그렇습니다.
사실 결과가 바르셀로나가 이미 이겼고 그래서 사실 이렇게까지 화제가 될 상황은 아니라고 보는데 나는 이 누적된 스트레스가 크다고 봐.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레알이 이렇게 두 차례 똥을 쌌어요. 그 다음에 지네가 또 성적이 안 나오니까 더 스트레스를 받아. 근데 그 상황에서 바르샤가 탈락과 동시에 이런 발언을 해버리니까 여기서 받았던 1, 2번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동시에 여기서 다 그냥 해소를 해버려요. 존나 까기 시작한 거지. 이 개 씹새끼들 니네 똑같네. 뭐, 니네 우리 깔 자격 있어 이러면서 난리가 난 건데, 근데 그 다음에 또 이래버리니까 이래서 더 큰 것 같아. 사실 이 정도로 크게 나올 상황은 아니라고 보거든. 왜냐면 우리 어떤 더비 보더라도 오심 관련 뭐 그런 이슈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엄청 화제가 되진 않거든. 좀 세게 말하자면 레알의 업보인 거죠. 그러니까 오심 자체는 논란이 될 만하더라도 논란의 크기가 지금처럼 논란이 세게 될 정도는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일단은 나는 그냥 바르샤 팬들은 우승 거의 확정 났으니까 그거 즐겼으면 좋겠어. 레알 팬들은 그냥 다음 시즌 기약하고 그렇게 막 피로하게 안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을 해요. 행복하게 살자고 그냥.
다행이다.